<laughs> 살려줘. 야! 야, 누구 있어? 그리고 지금 저의 주 일, 그리고 제가 지금 소리 지르는 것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완전 시끄럽게 질러가지고. <coughs> 누구 있나요? 누구 있나요? 말 대답 좀 해주세요. 울지만 말고. 어, 무서워. 아, 역시 공포 게임인가? 퇴마고가? 저기요. 아, 여기 다 안 보이네. 시꺼멓게 돼 있어. 화장실 안. 더블 클릭을 못해가지고. 컴퓨터로 하는 것도 아닌데. 야, 갑툭튀 나오는 거 아니야? 갑툭튀? 어, 뭔가 우는 거야? 웃는 거야? 웃는 거 같, 뭐 웃는 거 같은데? 우는 게 아니라? 저기요. 어, 갑자기 무서워. 거울 보려니까. <coughs> 제가 원래 감심장인데 심장이 많이 약해졌나 봐요. 하도 갑자기 나와서 놀라니까. <laughs> 아, 진짜. 뭐야? 방금 웃는, 웃는 거 같지 않았어요? 근데 지금 어차피 낮이에요. 오, 오전이에요. 네, 밤에 할걸. 살려줘. 갑자기 깨졌어, 저거. 그 화장실에 네 번째 칸에 귀신 나온다 그랬었는데. 하나, 둘, 셋, 넷. 저기다. 끝에 가볼까? 뭐, 무서워요, 갑자기. 이거 화장실에 들어온 거런 것 같은데?
다행히 안 나왔다. 나올 것 같았어. 남자 화장실은 또 남자 귀신 있는 거 아니야? 뭔가 있는 건가? 에, 올라가야 되나? 싫은데 올라가기. 이거 갑자기 나올 것 같아요. 공포게임인가 이거? 다시 들어가 볼까? 아, 싫어. 무서워. 안 들어가. 안녕. 어. 와우, 실수로 이거 눌러버렸다. 안녕.